오늘도 행복한 하루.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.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. 예!
아, 앞에 차 이렇게 느리게 가지?
몰라.
아, 정말이지.
Good morning. 학교 가는 거 마지막 날입니다. 개방이에요.
예! 아싸라뷰!
아사피.
<laughs> 오늘은 마지막 캐주얼 데이라서 culture 자기네 나라에 뭐를 한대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학교에 잘 들어갔고 저는 마지막 자유부인. 지금 몇 시? 8시 20분이니까 9, 10, 11시 반. 약 3시간 자유부인이 있는데요. 3시간의 자유부인은 저희 머리카락에게 <laughs> 봉사하는 걸로. <laughs> 날씨가 너무 건조해요. 건조해서 진짜 핸드크림은 제가 가는 곳은 다 이렇게 건조하면 빨리 늙는데요. <laughs> 그냥도 늙지만 <laughs> 핸드크림은 항상 수시로. <laughs> 진짜 불이 나게 달려왔네요. 뿌염이랑 트리트먼트 했는데요. 일단은 아쉬운 대로 빨리 했으니까. 자라들. 헉! 잠깐 5분이라도 구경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아쉬워, 아쉬워. 지금 10시 40분인데, <laughs> 이 부시시감은 뭐죠? <laughs> <laughs> 역시 항상 가는 저의 오래된 거기 하라주쿠로 가야 되는데 할 수 없죠 뭐. <laughs> 이런 대로. <laughs> 너무 배고파요. 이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탄력도 좋고, 탄력? <laughs> 쫄깃함? <laughs> 오늘은 아라마짱 방학 기념으로 신나게 신나게 놀아야 되니까. <laughs> 카스테라 전문집에 왔어요. <laughs> 나가사키 카스테라? 너무 좋은 냄새 많이 난다. 너무 예쁘다. こんにちは。このカステラを2つ。
はい、0.65サイズ。
はい。で、お礼。큐브 너무 귀엽다. 黄色でいただきます。
あ、黄色で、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はい。
で、お品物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。はい、少々
두 개 샀어요.
はい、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はい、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그렇게 즐거웠어요? <laughs> 아니, 지금 보니까 염색이 안 된 것 같아요. 까매, 아내가. 어떡할 거야? <laughs> 아, 정말이지. 응, 사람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아니야. 날씨가 많이 흐려요. 또 비가 안 오는 게 어디냐면, 짠! <laughs> 너무 빵시하다, 그거. 어머, 대박. 아, 역시 하라주쿠 재밌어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 너무 귀엽다. 얼마니? 응? <laughs> 응? 어메.
이거는
그건 어른들 거야. <laughs> 모자 괜찮은데요? 아, 너무 이쁘다. <laughs> 이것도 한번 해봐. 아, 까와이. <laughs> 그거?
이거 사주세요.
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?
네.
응? <laughs> 여기야, 여기. 아, 거기 아니, 거기 아니고 옆에. <laughs> 여기 왔어요. 규카츠. 원래 가려고 한 데는 너무 줄이 길어서 저 뭐지? 옛날 여기 미용실 근처에 파스타집에 왔어요. 라자냐 먹을까 그러면? 아, 자, 토마토 소스 一つと、はい、ラザニア一つ。 아니, 이게 먹어, 물. 아, 맛있겠다. はい、いただきます。 <laughs> いただきます。 와우. 라자냐도 맛있겠다. 아, <laughs> 이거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텔레비에도 나왔다고 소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이야. <laughs> 너무 맛있게 생겼다. 시나몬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시나몬도 맛있고 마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잠깐만, 어떻게 된 거야? 아휴, 밑에 잡고 있어줘?
응.
됐다, 됐다. 와, すごいね. <laughs> 엄마 이거 처음 먹어요. 이런 맛이구나. 생각보다 막 애리게 달진 않고 맛있어요. 밑에서부터 삶으면 돼.
야미.
<laughs> 갤럭시에 왔어요. 하늘 비치는 거 봐. 창문에 너무 예쁘다. <laughs>
ですけど、その捕まえた動物のデータをもしご自身のスマートフォンに保存したいとかっていうようになるようでしたら、大丈夫ですか？しょぼりかわいいね。
<laughs> 저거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와, 멋있다.
이거 삼치 갖고 있어.
삼치 갖고 있는 거? <laughs> 속초 삼치 갖고 있는 거 맞지? 아이고, 귀엽다.
이거 봐봐. 이렇게 이거 봐봐.
응? 오.
이렇게 박스 만들었어.
이렇게. 슝. <laughs> 아. 아. すごい. 너무 멋있다. 와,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대게다, 대게.
토했다요?
本当? 와, 本当だ.すごいじゃん. 와, 후구, 보고 잡았어, 보고. <laughs> 오.
많이 잡았어.
아, <laughs> 보고에 꽃게 아주, 응? 좋네. 오. 딴, 뚜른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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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른뚠. <laughs> 그 층에서 스탬프 받으면 이렇게 뭐지? 가차가차 돌리기 그거 할 수 있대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6층에 가보는데 올라가면 BTS가 있대네요. 와, 너무 좋다. 와, <laughs> 신기하다, 신기해. 네. 와. 즉? 아, 카베감이야? 와, 대박, 대박. 너무 멋있다. 감동이다. 와, 대박. 와, 감동이야, 감동. すごい. 되게 멋있어. 무대가 약간 아라마자 이거 한복 입은 것 같은 거 다 입었지? 어? <laughs>
이런 나무로 팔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잠시 차 한잔 하려고 카페 왔어요. 2층에. 아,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. 테라스 저 이 밖에가 너무 이뻐요. <gasps> 와. 와. <laughs> 아이스 라테 수혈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 하늘도. 한국 온 기분이 난다. <laughs> 그 우리나라 막 매장. すごいね。プリント押して여기。 <laughs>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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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お、12回回せますね。
おお、12回。
行きましょうか。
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오, 다 꽝만 나오고 있어. <laughs> 아, 진짜. 여기 안에 이렇게 상이 붙어 있어야 돼, 이런 거. 아, 깜바레, 깜바레. <laughs> 제발, 제발. 띠용. <laughs>
お、3つ当たりがありました。
はい。
1つ目がクラッカーショー。クラッカーショー。
もうやりました。
3つ目もクラッカーショーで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
こちらのクリスマスクラッカーですね。
그래, はい。
おめでとう。
가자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どうも。 아, 멋있다. 아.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<laughs> 何が美味しいの？
お肉が美味しい。
お肉が?
あ、この辺じゃない赤身肉。
옛날에 여기 와보지 않았어, 여보? 갈비 있네. 갈비도 있고.
あ、見ていいか。
아, 또 김치?
キムチあるよ。
나 이거 할래.
これにしよう。パリパリキムチね。
파리파리. 겉절이인가?
こっ ちょりじゃん。
약간 겉절이 같은 느낌이 나네. 그리고 아라마짱.
はいよ。
아이요, お疲れ様。
はいよ。お疲れ様。
乾杯。
여기는 완전 엄마, 좋은 냄새나.
고기 냄새? 험이야.
겉절이잖아.
이게 무슨 겉절이야. 또 이따 맛. 살아있네 배추가.
살아있네.
마고장 먹어봐.
뭐야? 응.
응.
맛있죠?
응. 마고장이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요. 몇 장일까? 하나, 둘, 셋. 이게 500엔이에요.
上品な感じだね。
저거 도코가
<laughs> 量が。
<laughs> 아, 료가네. 그렇지, 양이. 갈비가 왔어요. 아, 로스인가?
ロース、ロース。
로스. 아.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
아? <laughs> お、すごい。
ちっちゃくなっちゃう。
ね。
うわー、カルビもいいですか？
아. 아.
3つぐらいいいのかな。
그럼. いただきます。
ビーカル。
갈비야?
うん。こちらロース。
탄시오다.
제가
하는?
좋아하는 단쇼입니다.
<laughs> 좀 두껍네.
うわこういうのが好き。
그지? 에, 손 난 얇은 게 좋은데.
薄こういうのが好き。
에, 탄시오. 음. <laughs> 지금 아로마짱이 마사지하고 있어요.
아, 이거 아, 저 봐봐.
<laughs> 아니야, 빨리.
오나라
응? 맛있죠? 응, 따뜻하다. 이불 속이 최고야. <laughs>